안녕하세요, 모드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오공의 재충전 증강체를 통하여 스킬을 두 번 쓰는 요술사 별수호자를 보여드렸습니다.
여기서 잠깐! 오공의 재충전은 첫 번째 스킬 이후 최대 마나의 오십 퍼센트를 회복하는 증강체이다. 이 마나 회복은 별수호자의 마나 획득률에 영향을 받기에 만약 마나 획득률이 백 퍼센트가 넘어가면 재충전은 두 배, 즉 백 퍼센트의 마나를 회복하여 스킬을 한 번 더 쓰는 것이다.
One, two.
설명 끝!
기존 마나 획득률이 백 퍼센트가 완성되려면 칠별 수호자가 되어야 했지만 팔 점 오 시즌에서는 육별 수호자만으로도 백 퍼센트를 넘을 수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별수호자 중 가장 높은 value의 스킬 신드라를 최대한 많이 넣어 창고에서 빠르게 그리고 많이 기물을 가져와 물량으로 밀어붙이는 덱을 해볼 겁니다.
이론은 완벽해!
자, 그럼 가보시죠. 첫 증강체는 오공의 재충전.
이거 하려고 스물 판 넘게 했다는 게 진짜야?
시끄러. 단나의 우천 또한 마나 획득률이 적용되지만 이번 판에는 아쉽게도 나오지 않았네요. 그렇기에 초밥집에서는 면은 위주로 먹어줍니다. 레벨업도 눌러주고 아이템도 빠르게 만들고 최대한 버티기 위해 재생의 바람도 먹어줍니다.
신드라 소환 기물은 제발을 못 받으니 똑똑한 선생님들은 이 점 유의하세요.
버티는 데는 어무대만한 게 없죠. 아무리 물량deck이라도 한 명의 딜러는 있어야 합니다. 니코에게 줄 에이피 아이템을 마련해둡시다. 칠 레벨까지 왔습니다. 니코가 떴으니 아이템을 바꿔주고 서풍도 만들어줍니다.
서풍은 왜 만들어?
아무리 요술사 신드라여도 스킬 시전 시간이 있는 법, 서풍으로 최대한 시간을 끄는 거지. 하지만 여기서 문제, 칠 레벨 기준 육별 수호자와 오공하나가 들어갑니다. 신드라를 두 마리 이상 넣기 위해서는 팔 레벨 혹은 별수호자의 상징이 떠야 합니다.
신드라도 없으면서 김칫국 좀 그만 마.
시원하게 팔 레벨 달리고 별수호자 가렌 출동, 육별 수호자 완성. 이제 스턴은 두 번 들어갑니다. 이제 스턴은 두 번 들어갑니다. 삼 순위로 신드라까지 얻었습니다. 지금부터 쇼진 블루도 없이 스킬 두 번을 쓰는 요술사 신드라 한번 보시죠. 이제부터 고코 기물을 모아보겠습니다.
이성작도 안 됐는데 머릿수로 미는 거 봐.
그래서 어쩔 건데.
진짜 게임 더럽게 하.
배달의 민족 주문. 배달의 민족 주문. 배달의 민족 주문. 배달의 민족 주문. 배달의 민족 주문.
이번 초밥은 특성의 고서네요. 마침 블루도 있겠다. 저걸 먹어. 아시.
바보야?
딱히 쓸만한 건 안 떴군요. 쇼지는 니코를 주고 구 레벨 달성. 신드라 하나 더 추가. 이론상 시작하자마자 신드라가 네 마리를 가져오니 저는 십삼 레벨입니다.
One, two, three, four.
근데 십삼 레벨이 왜 팔 레벨한테 져?
이게 다 value가 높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타워모델을 내리고 신드라 이성의 고코기물로 채워줍니다. 솔직히 신드라를 많이 쓰기보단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강하더라고요.
근데 굳이 왜?
재밌잖아. 이 덱의 장점은 머릿수가 많으니 때리는 데미지도 많습니다. 어느새 게임이 끝나기 전이네요. 지금이라도 추가 신드라를 넣으며 유튜브 각을 잡아보겠습니다.
늦은 거 같은데?
닥쳐 좀. 오코 네 마리가 나오는데 걸리는 시간 단.
야, 얘 꼈는데?
진짜 오늘 왜 이러냐. 흡사 시즌이 비프원사 제드 같네요.
나 눈이 아파.
이번엔 삼신드라로 해보겠습니다.
너무 가투자 같은데?
그래서 어쩔 건데. 신드라 추가 이성과 새로운 일성 신드라를 넣어. 잠시만, 네 마리를 데려올 수 있는데 굳이 신드라 세 마리를 쓸 필요가 있을까? 하나만 빼자.
하남자!
그렇게 마지막 전투, 서풍으로 적들의 기물은 세 개가 뜨고 이성 오코들이 세 마리가 투입되었습니다. 상대가 아무리 광역딜이 세다 한들 물량에는 장사가 없죠.
신사답게 인사를 건네며 지금까지 모드비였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어.
뷰.